허벅지 부상을 당한 손흥민, 삼십이, 이 헝가리 원정을 떠나는 토트넘 홋스퍼 선수단에서 등장하지 않으면서 결장이 유력하게 전망되고 있다. 토트넘은 사일 오전 한 시 사십오 분 이하 한국 시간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그루파마 아레나에서 페렌츠바로시를 상대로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 유럽축구연맹 UEFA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이 라운드를 치른다. 토트넘은 일 라운드에서 카라바흐 에프케이에 삼 대 영 완승을 거뒀다. 헝가리 원정을 앞두고 손흥민의 결장이 유력하게 전망되고 있다. 영국 풋볼런던은 이일 토트넘이 게시한 영상에는 원정 비행기에 동행하지 않은 선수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손흥민과 데스티니 우도기가 보이지 않았다. 물론 모든 선수들이 등장한 것은 아니기에 확실하지 않다라고 전했다. 손흥민은 지난 카라바흐전에서 허벅지 부상을 당했다. 후반 이십삼 분경 슈팅을 시도한 이후 허벅지 쪽에 이상을 느끼며 주저앉았고 결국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다. 이후 확실한 부상 상태가 밝혀지진 않았지만 지난 주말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명단 제외되며 결장했다. 경기를 앞두고 열린 사전 기자회견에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몸 상태가 크게 나쁘지 않다고 말한 바 있으나 결국 결장하게 됐다. 그러면서 다가오는 주중 유로파리그 경기에서의 출전 여부도 크게 관심을 받고 있다. 맞대결을 펼치는 페렌츠바로시는 헝가리의 강팀으로 현재 자국 리그에서 육 전 전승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더군다나 원정길에 나서야 하기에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따라서 손흥민의 출전 여부에 큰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일단 손흥민의 결장 가능성이 큰 상태다. 토트넘이 원정 비행기에 오르는 선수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은 구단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했고 거기에는 손흥민의 모습이 담기지 않았다. 이를 두고 현지 매체도 손흥민의 결장 가능성을 높게 점쳤다. 더불어 현지에서도 손흥민이 다가오는 주말 브라이턴 앤 호브 앨비언전에서 복귀할 가능성을 크게 예상하고 있다. 손흥민의 나이가 어느덧 삼십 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 복귀하는 것이 최상의 시나리오다. 아르헨티나에 살아있는 축구 전설인 리오넬 메시, 인터 마이애미, 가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첫 정규리그 우승컵을 소속팀 인터 마이애미에 안겼다. 인터 마이애미는 삼 일 미국 오하이오주의 콜럼버스 로어닷컴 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엠엘에스 정규리그 원정 경기에서 콜럼버스 크루를 삼 대 이로 눌렀다.
이날 메시는 영 대 영으로 맞선 전반 사십오 분 왼발 슛으로 선제골을 터뜨린 뒤 전반전 추가 시간 프리킥으로 추가골까지 책임졌다. 기세가 오른 인터 마이애미는 상대에게 한 골을 내줬으나 루이스 수아레스가 헤더 쐐기골을 넣으며 삼 대 일로 달아났다. 페널티킥으로 다시 한 골을 내준 후반 십팔 분에는 상대의 퇴장에 힘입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결정지었다. 이날 승리로 승점 육십팔 점을 쌓은 인터 마이애미는 남은 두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동서부 콘퍼런스 전체 일 위를 확정했다. 올해 인터 마이애미는 메시와 수아레스가 칠십이 골 중 서른다섯 골을 합작하면서 첫 정규리그 우승의 기쁨을 누리게 됐다. 정규리그 우승팀에게 주어지는 서포터스 실드라는 방패 모양 트로피도 품에 안았다. 지난해 메시가 합류한 뒤 리그스컵에서 우승한 데 이어 한 발 나아간 셈이다. 메시는 올해 부상 여파로 단 열여섯 경기만 뛰고도 열다섯 골 십 도움을 기록해 왜 자신이 최고의 선수인지 다시 한번 입증했다. 또 메시는 이번 우승으로 개인 통산 마흔여섯 번째 우승컵을 수집해 축구 역사상 누구보다 많이 우승을 경험한 선수가 됐다. 현역 선수로는 이 부문 이 위는 삼십오 번 우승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알나스르, 다 은퇴 선수까지 합친다면 브라질의 다니 아우베스가 사십삼 번 우승했다.